하나님 아버지께서 여러분들이 이 땅에서 사탄에게, 이 악한 영들에게 짓눌려 가지고 맨날 두드려 맞고 삥 뜯기고 걱정 근심에 막 뼈가 썩고 하루하루가 불안해, 하루하루가 죽지 못해 살아. 그런 인생을 그냥 살아가는 거야. 애들 때문에 참고 사는 분들 얼마나 많습니까? 그런 하나님이 그 사랑하는 여러분을 보면서 내 아들, 딸이 이렇게 고생하다가 죽으면 지옥 가네. 사탄에게 영원히 불못에서 그렇게 괴롭힘을 당하는 걸 하나님이 보시는데 하나님이 가만히 있습니까? 팔짱 끼고 가만히 있습니까? 그래, 너는 뭐 그냥 죽어야지 뭐. 그렇습니까? 인간 부모도 안 그런데 하나님이 어떻게 하십니까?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그 하나님이 오케이, 그러면 내가 우리 아들, 딸 여러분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작정하셨어요. 내가 이 하늘 보좌 버리고 인간으로 가서 인간이 지은, 내 아들, 딸이 지은 모든 죄를 내가 대신 짊어지고 내가 대신 죽고 그 죄값에 의해서 죽고 그 죄값을 갚아주고 우리 아들, 딸의 죄값을 갚아주고 내가 그들을 자유인으로 만들겠다. 그렇게 해서 이 땅에 인간으로 오신 분이 예수라는 분이에요. 그 예수의 이름의 뜻이 뭐냐? 빚을 갚았다는 뜻이에요. 자, 그분이 와서 이 땅에서 뭐 했습니까? 그분이 뭐, 뭐 했어요? 뭐 자기 신도들 만들어가지고 뭐 그분이 뭐, 뭐, 뭐 합니까? 예수님이 뭐 나라를 뭐 그냥 내가 먹어야겠다 그럽니까? 그건 뭐예요? 다른 거 없어요. 내 잃어버린 자녀들을 찾기 위해서, 살리기 위해서 이 땅에 와서 열심히 예수님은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. 그리고 나서 야, 구약 성경에 너희들을 위해서 하나님이 메시아를 보내줄 텐데, 구원자를 보내줄 텐데, 그 구원자가 죽고 그의 죄값을, 너희들의 죄값을 다 갚아주고 그가 사망권세 깨고 부활하고 이 영생의 선물을 너에게 줄 거야. 그분이 바로 나다. 그러면서 예수님이 어떻게 하셨습니까? 죽으셨어요. 우리가 죽어야 되는데 우리 대신해서 아버지가 죽으신 거죠. 그리고 그 죄값을 다 환불해 줬어. 그리고 나서 부활하시고 이제 이 모든 천국의 선물을 줄 수 있는 모든 준비가 끝났어요. 그런 다음에 저와 같은, 또 여러분과 같은 하나님의 자녀들, 그리스도인들에게 이 기쁜 소식을 모든 사람에게 알리라고 우리에게 사명을 주신 겁니다.
여러분은 오늘 죽어도 천국 가는 그런 인생 최고의 성공자들이에요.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. 인생 최고의 성공자들. 여러분 좋아하는 선, 뭐 프로 뭐 경기가 있다. 근데 여러분이 그걸 예를 들어 구십 분 보고 뭐 그걸 다 보려면 막 순간순간에 막 엎치락뒤치락하면 불안하지만 이미 결과를 알고 있는 어, 어, 몇 대 몇으로 이겼네? 하면은 그걸 못 봤어, 바빠서 못 봤지만 편안한 마음으로 봐요. 어차피 이겼으니까. 와, 어떻게 했을까? 하면서 즐겁게 보죠. 우리가 그런 거예요. 우리는 이미 오늘 죽어도 천국 가는 최고의 인생의 성공을 성취한 자들이에요. 이 이상의 더 성공이 인생에 없어요. 제가 아까 말했잖아요. 재벌도 오늘 죽으면 예수님 안 믿으면 지옥 간단 말이에요. 최고의 권력자도 오늘 죽으면 지옥 가. 왜? 그들은 하나님이 어딨어? 하나님 필요 없어. 나 하나님 없어도 잘 먹고 잘 살 수 있어. 하나님 없어도 아쉬울 게 없어. 아유, 천국 지옥 돈으로 살지 뭐 까짓 거. 아쉬울 게 없거든요. 그래서 성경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. 부자가 천국 들어가기가 낙타가 바늘 구멍에 들어가는 것보다 더 어렵다. 왜? 부자는 아쉬울 게 없거든. 하나님이 뭐가 필요해? 내가 왜 주일날 오전에 예배를 왜 가냐? 내가 왜 내 시간을 그렇게 날리냐? 야, 나는 그딴 거 필요 없어. 난 일 안 해도 이렇게 돈이 많고 나는 그냥 모든 게 그냥 가면 환영받고 나는 대우받고 있어. 아쉬운 게 없는데 뭘 하나님께 기도할 게 뭐가 있어? 천국 지옥? 에이, 그거 뭐 그냥 목사가 지어낸 거 아니야? 돈벌이 하려고. 그렇게 생각하는 분들 많습니다. 그런데 여러분, 정말 그게 사실이 아니어서 천국 지옥 정말 있어요. 여러분이 없다고 아무리 자기 세뇌를 해도요, 죽을 때 압니다. 딱 죽음의 순간에 본인이 알아요. 아, 나 지옥 가는구나. 그래서 안 죽으려고요, 얼마나 발버둥 치는지 아십니까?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이 죽을 때 그, 그 무서움, 공포감이 이 막 임하기 때문에 그 정말 눈에 영안이 열린단 말이에요. 육체에서 이제 영이 나오면서 그 영의 세계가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. 그러면서 더러운 악한 귀신이 내 영혼을 끌고 간다는 걸 그걸 보고 자기가 죽지 않으려고 막 침대 그 침상을 붙잡고 막 소리 지르면서 막 그렇게 막 비명을 지르고 심지어는 막 똥도 싸고 막 별짓을 다 해요. 살려달라고.
저 나 잡으러 오는데 어떻게 좀 해달라고. 그렇게 해서 죽어요. 그런 거 몇 번 보시고 나면은요, 야, 이게 뭐가 있긴 있나? 여러분들은 오늘 지금 이, 이 예배당에 여기 앉아있는 분들은 우연히 온 게 아닙니다. 하나님이 여러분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하나님께서 지금 이 예배를 통해서 여러분 삶의 문제들 다 있죠. 뭐 아무리 걱정 근심이 없는 분들도요, 자녀 문제, 질병 문제, 뭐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. 왜? 이, 이 세상 자체가 사탄의 공중권세에 의해서 다스려지는, 이 사탄이 여러분들이 잘 되는 꼴을 못 봐. 얼마나 이 세상이 악합니까? 여러분들 사기도 많이 당해보셨고, 여러분들 야, 세상이 이렇게 험한 곳이구나. 오죽하면 서울에서 뭐 하면은 뭐 코 베어 간다, 자다 일어나. 그럴 정도로 여러분들이 악한 자들이 많은 것을 경험하시면서 여러분들 마음도 딱딱해집니다. 야, 내가 정말 더 이상 사기당하지 말아야지. 믿을 새끼 아무도 없다. 내가 진짜 어디 봐라, 내 다시는 내가 사기 안 당한다. 막 이렇게 하면서 부들부들 떤단 말이야. 그러다가 또 당해. 내가 내 인생을 못 책임진다고. 자, 그런데 하늘 아버지께서 전능하신 분이 이제 여러분의 아버지가 되셨어요. 네. 여러분이 천국 가는 그 순간까지 성령님이 여러분의 영 안에 계시면서 여러분을 지켜주시고 천군 천사를 보호해 주시면서 여러분을 그렇게 천국 가는 그날까지 최고의 브이브이아이피란 말이에요. 여러분이 하나님의 아들, 딸이 됐다고요. 신분 자체가 그런 존귀한 신분이 됐다는 거예요.